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 22장 20절에서 22절입니다. 너는 레바논에 올라 외치며 바산에서 네 소리를 높이며 아바림에서 외치라. 이는 너를 사랑하는 자가 다 멸망하였음이라. 내가 평안할 때에 내가 네게 말하였으나 네 말이 나는 듣지 아니하리라 하였나니 네가 어려서부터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 네 습관이라. 네 목자들은 다 바람에 삼켜질 것이요 너를 사랑하는 자들은 사로잡혀 가리니 그때 네가 반드시 네 모든 악 때문에 수치와 욕을 당하리라. 독일 출신의 작가 erich kastner의 이야기입니다. 하루는 친구와 함께 열차를 타고 장거리 여행을 이 kastner 작가가 떠났습니다. 옆자리에 앉은 작가의 친구는 기차가 출발하자 금방 잠이 들었습니다. 한참을 가고 있는데 잠들었던 친구가 깜짝 놀라면서 일어나더니 시계를 찾았습니다. 작가가 시간을 알려주자 친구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어이쿠, 큰일 날 뻔했네. 수면제 먹을 시간을 놓치지 않아서 다행이야. 그러면서 친구는 수면제를 먹고 다시 잠들었습니다. 수면제 없이도 잘 자고 있었는데 습관적으로 늘 약을 먹던 시간에 깨서 수면제를 먹고 다시 잤던 것이죠. 이처럼 습관은 우리를 강력하게 통제합니다. 히브리서 10장 25절을 보면 초대교회 성도들에게도 좋지 않은 습관이 있었습니다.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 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예수 이름으로 잘 모이던 초대교회 성도들 사이에 어느 순간 더 이상 모이기를 원하지 않는 사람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모임을 원치 않는 사람들은 단지 모이기만 원하지 않는 게 아니었습니다. 성경은 그들의 행위가 습관이었다고 했습니다. 모임 자체뿐 아니라 믿음을 가진 성도들 사이에서 그 믿음을 거추장스럽게 여기고 또 불편하게 여기는 그 일련의 행동들이 지속적으로 나타났다는 뜻입니다.
학자들은 초대교회의 모임을 폐하는 성도들이 생겨난 원인으로 신앙이 성숙하지 못했고 영적인 게으름이 늘어나서 교회와 모임을 등한시하게 되었을 것이다. 혹은 예수를 믿고 따르는데 감수해야 할 손해가 컸기 때문에 교회 공동체를 멀리하게 되었을 것이다 등을 제시합니다. 그러나 표면상으로 어떤 이유가 있었든 결국 모든 악한 습관은 한 곳에서 시작됩니다. 본문 21절입니다. 내가 평안할 때에 내가 네게 말하였으나 네 말이 나는 듣지 아니하리라 하였나니 네가 어려서부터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 네 습관이라. 지금 유다는 자기 편이 다 사라졌습니다. 본문 20절은 너를 사랑하는 자가 다 멸망했다 라고 했습니다. 아무도 유다 편에 서서 유다를 사랑해주지 않습니다. 그 원인이 무엇인가요? 하나님이 평안할 때부터 유다와 예루살렘 편에 서서 유다를 하나님의 소유로 삼기 위해 계속해서 말씀하셨지만 유다의 반응은 한결같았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던 것이죠. 그런 유다를 하나님은 이렇게 표현하셨습니다. 내가 어려서부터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 내 습관이라. 청종이라는 것은 이르는 대로 잘 듣고 쫓는 태도를 뜻합니다. 유다는 하나님의 목소리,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는 바를 잘 듣지도 않았고 듣지 않았으니 말씀대로조차 행동할 리가 없었죠. 그 결과 유다는 평안을 잃어버렸습니다. 유다를 사랑하던 유다 편이 다 사라졌습니다. 수치와 욕을 당할 것이라고 말씀에 선포되었습니다. 모두 하나님 뜻에 반하는 유다의 습관에서 비롯된 일이었습니다. 한 죄수가 있었습니다. 죄수는 감옥살이가 너무 무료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개미 한 마리가 바닥을 기어가는 게 보였습니다. 죄수는 개미를 손으로 살며시 잡아서 데리고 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이 개미를 내가 훈련시켜 봐야겠다 생각하고 이것저것을 시켜보았습니다. 그런 식으로 죄수는 3년 동안 개미를 훈련시켰고요. 결국 개미가 차렷 자세를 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죄수가 출소하는 날이 되었습니다. 개미와 함께 출소한 죄수는 맛있는 음식을 먹으러 한 식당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차렷할 줄 아는 그 개미를 자랑하려고 개미를 테이블에 올려놓은 후에 종업원을 불렀습니다. 여보시오 종업원, 와서 이것 좀 보겠소. 그러자 종업원이 오자마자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이고 손님, 죄송합니다. 식당에 개미가 있었네요. 그 말과 동시에 종업원은 손으로 개미를 꽉 눌러서 죽여버렸습니다. 죄수와 종업원은 습관이 달랐습니다. 죄수는 개미를 잘 보살펴서 훈련시키는 게 습관이었다면 종업원은 개미 같은 곤충, 벌레 이런 걸 보았을 때 바로 죽여서 없애는 게 습관이었습니다. 정반대의 습관을 가진 두 사람이었기 때문에 똑같은 개미를 보았을 때 생각이 달랐고 행동도 달라졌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모든 죄에서 깨끗해져서 청결한 천국 백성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과 습관이 같아야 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모이기에 힘쓰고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는 연습을 반복해야 합니다. 그게 청결을 지키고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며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을 하게 되는 습관의 시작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기뻐하실 습관을 갖게 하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즐겨 듣고 청종케 하시고 성도들과 모여 예배하고 기도하는 일에도 더욱 힘쓰게 하옵소서. 하나님 기뻐하실 습관을 가져서 하나님이 우리 편에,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는 그런 복된 삶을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즐겨 듣고 따르는 거룩한 습관을 갖게 하옵소서. 예배와 기도, 성도들 간의 교제를 위해 모이기에 힘쓰면서 영적 청결을 지키는 주의 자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